제가 이 마음치료에 관련된 부분을 굉장히 강조를 많이 하고 있는데, 마음치료에 대한 부분, 자가치료법, 상담이 없는 자가치료법이라고, 이게 얼마나 무서운 말인지를 사람들이 모르거든요. 왜? 마음치료는 마음 문제, 심리습관 문제입니다. 왜 심리습관에 문제가 발생했냐? 파괴 습관이 만들어졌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자, 그래서 이 마음 문제 파괴 습관이 만들어졌어요. 심리장애다, 파괴 습관 하나가 만들어졌고, 중증심리장애다 두 개가 만들어졌고, 외상 트라우마다 지금 심리습관 세 개가 다 파괴 습관으로 엄청 빠른 속도로 지금 만들어지고 있는 상태예요. 그래서 다 파괴되면 이제 비로소 위중증 심리장애, 심리습관이 세 개가 싸그리 다 파괴 습관이에요. 인식하는 거, 기억하는 거, 표현하는 거 다. 그래서 거의 정신병증 수준이 됩니다 라고 얘기를 한 거죠. 이렇게 파괴 습관을 이렇게 가는 거를 이 파괴 습관을 건강한 습관으로 가다 보니까 뭘 해야 되냐면 건강한 습관으로 바꿔야 되거든요. 이 바꾸는 작업을 하는 게 바로 자기 혼자의 노력만이 유일한 방법입니다. 습관을 누구한테 도움을 받을 거예요? 이렇게 해라 저렇게 해라 습관 안 만들어져요. 내 습관이 아니에요. 그거는 자칫 잘못하면 엄청 위험한 게 만들어져요. 파괴 습관일 때는 파괴되는 거기 때문에 다 흡수를 해버립니다. 옆에 조언하는 거 플러스 뭐 상담하는 모든 게 다 흡수가 돼요. 그리고 다 자기 파괴 용도로 써요. 그렇기 때문에 자기 스스로가 건강한 습관으로 갈 수 있도록 이렇게 진행을 합니다. 그래서 이 마음 치료를 하면은 첫 번째가 뭐가 있냐면 치료하지 않는 분들이 있어요. 마음 치료 안 합니다. 왜 안 합니까? 아, 여기가 신뢰가 안 돼서 치료할 생각이 없다는 얘기예요. 치료할 생각이에요. 핑계예요. 여기 지금 얼마나 많은 영상이 공개되어 있고 얼마나 지금 벌써 얼마나 오랫동안 내가 왔는데 알려지지 않았다고 신뢰 못한다라는 거는 그거는 본인은 이미 회복할 일이 없어요. 왜? 습관을 파괴 습관을 건강 습관으로 만든다라고 계속 얘기하는데 이 얘기하는 사람 한 명도 없잖아요. 다 회복합니다. 뭘로? 심리를 회복하면 되니까요. 이렇게 하면 되니까요. 이상한 얘기들 하고 있잖아요. 어차피 그거 다 파괴 습관 만드는 건데. 자, 그러니까 치료하지 않는 분들 이유 진짜 많습니다. 그 영상 보니까 편안해졌어요. 뭐 해졌어요. 왜요? 치료 안 하겠다는 강력한 의지잖아요. 저 파괴 습관이 만들어졌어요. 감사합니다. 그래서 제가 실망하고 슬퍼요. 저 그 파괴 습관 만들으라고 영상 막 공개하는 거 아니거든요. 근데 본인들이 막 파괴해놓고 신나해요. 그래서 치료 안 하잖아요. 또 비용 부담이 됐어요. 본인 인생 전체가 다 걸렸는데, 그리고 얼마나 많은 노력을 하고 얼마나 많이 힘든 과정을 가야 되는데 그래서 그 기간 동안 내가 나를 바로잡고 가고 얼마나 오랜 시간이 걸리고 지금 내 인생이 전체가 다 걸려있는 문제인데 돈 타령하고 있으면요, 그거 답 안 나와요. 그래서 이런저런 관련된 이유를 들어서 치료하지 않는 분들 걱정하지 마세요. 어차피 파괴 습관이 아주 강화됩니다. 외상 트라우마 가진 분들은 중증 심리장애 말기로 악화돼서 위중증 심리장애 초기로 바로 전환됩니다. 걱정하지 마세요. 그리고 지금 뭐 찾아가지고 유튜브 보고 뭐하고 어차피 안 할 거면 그냥 보지 마세요. 오히려 더 빨리 악화됩니다. 그냥 바로 그냥 천천히 악화되게 아무것도 하지 마세요 라고 제가 이야기를 하는 겁니다. 그나마도. 자, 이런 분들이 계십니다. 어차피 자기에게 발생했던 이 건강한 습관 안 만들고 파괴 습관으로 살아가겠다는 강력한 의지로 살아가는 겁니다. 즉 한마디로 얘기해서 기회를 상실해버렸어요. 기회를. 자, 그러다 보니까 뭐가 생겨요? 자녀에게 문제 생겼어요. 자녀 문제 해결 못합니다. 자녀 문제 해결. 그래서 전문가들이 자녀 해결 문제 해주던가요? 그게 잘 안 돼요. 왜? 내가 다 파괴시키고 있는데? 부모가 다 파괴시키고 있는데 계속 양육자가. 자녀 문제 해결 안 됩니다. 자녀에게 기회 상실이 돼버려요. 배우자가 어쩌고 저쩌고, 배우자 기회 상실돼버리고, 기회 자체가 왜? 내가 상실돼버리면 기회 자체가 아예 존재하지 않거든요. 자, 그런데 이 기회를 상실시킨 사람들이고요. 치료하지 않는 분들은 기회가 없어졌어요. 어차피 없어요. 엄청 많이 빨리 파괴시키고 있기 때문에. 제발 애들이 이게 너무너무 심각한 이런 일이 벌어져가지고 울미울미 치료 시작하지 마시라고. 다 끝장내놓고 기회를 다 없애버리고 난 다음에 와가지고 죽겠다고 해서 그러면 저도 아파요. 그렇지만 얘기를 하잖아요. 지금이라도 늦지 않았으니까 되돌리자고. 죽은 사람은 어쩔 수가 없고 회복을 못해요. 그러나 살아있다면 다 회복할 수 있으니까 지금부터라도 노력합시다 라고 제가 이야기를 합니다. 이 동네는 너무 처절합니다. 이 결과는 수개월 후에, 수년 후에, 10년 후에도 나타납니다. 어차피 그렇게 살게 돼 있으니까. 자, 그런데 참 현명하신 분들이죠. 마음치료 때, 아, 내가 이거 돌려야 되겠다 해서 기회를 잡으신 분들이 있어요.
즉 마음 치료를 하신 분들이에요. 진짜 현명한 사람들, 저는 이 한 사람 한 사람들이 정말 대단하다고 생각이 들어가거든요. 이렇게 잡았어요. 본인이 결정하는 거예요. 제가 늘 얘기를 합니다. 예를 들어 아내가 치료를 하고 있는데 남편이 같이 와가지고 아 저도 이거 저는 그냥 아유 그 아내만 되면 될 것 같은데 저는 그냥 얘기 다 해드립니다. 앞으로 결과가 어떻게 될지 뭐 할지 이거 다 얘기해드리고, 그리고 아내분한테도 얘기해. 결정은 남편이 하는 거지 아내분은 이렇다 저렇다 얘기하지 마세요. 마음 치료는 자기가 필요에 의해서 자기가 결정해. 왜? 자기 인생 전부가 위기이기 때문에. 타인 인생이 아니에요. 자기 인생. 그래서 자기가 결정을 합니다. 그리고 난 다음에 습관을 바꿔나가야 돼. 파괴 습관은 건강한 습관으로 바꿔야 하다 보니까 강력한 의지를 갖고 노력을 지속을 해서 완치를 합니다. 그래서 뭘 갖게 되냐면 자기 인생 전체를 내 몸과 마음과 성과 인간관계와 가치를 다 회복을 하는 겁니다. 내 자신이, 내 인생 전부를, 거기에는 내 아이들, 지금 현재 내 배우자, 아니면 이혼하고 난 다음에 그 다음에 만나게 될 모든 사람들, 기타 등등의 인생이 전부가 걸려 있어요. 이렇게 의지와 노력을 갖고 그걸 향해서 갑니다. 오로지 자기 결정으로 진행을 해나가는 겁니다. 자, 우리가 이렇게 진행을 해나가는 것에 여러분들 마음 치료하시는 분들, 치료하지 않는 분들 인생 이렇게 진행이 되게 됩니다. 한 사람은 기회가 왔을 때 잡고 돌아가느냐, 한 사람은 기회가 왔을 때 기회를 아예 싸그리 상실시키냐. 자기만 상실되는 게 아니에요. 나의 주변에 있는 모든 사람, 내가 기회가 다 상실돼 버립니다. 기회가. 그래서 저는 마음 치료를 하시는 분들에게도 제 배우자 이거 이 사람을 치료해야 되는데 그 생각하지 말고 본인부터 하세요 라는 말을 굉장히 많이 합니다. 그 이유는 내가 안 되면 그 사람에겐 치료 기회가 안 옵니다 라고 계속 이야기를 하는 거예요. 왜? 내가 아직 완치가 돼서 회복이 되지 않았기 때문에 기회를 돌려놓지, 기회를 아직 만드는 상태가 아니에요. 잡은 것뿐이죠. 그래서 여러분들도 항상 생각을 할 때 내가 치료하고 있다, 아, 내가 진짜 기회를 갖고 있구나. 의지와 노력을 갖고 끝을 내야 되겠구나. 이건 오로지 나의 결정에 달려있구나 라는 거를 명심을 해야 되고, 내가 치료하지 않고 있어 어떤 핑계로 됐든 간에 치료하지 않고 있어 어차피 기회는 상실되고 파괴 습관으로 싹 다 파괴됩니다. 내가 하는 말과 행동은 모든 게 아이들한테 공부 열심히 해라, 그래 뭐 해라, 그래 나 필요한 거 너 뭐 해줄게, 막 그거 아이들 인생 다 파괴하는 거예요. 본인은 몰라요. 본인은 왜 파괴되는지는 나중에 보면 압니다.
건강한, 그래서 행복한 능력으로 가는 부모가 아이들한테 그래 이거 한번 너 하는데 내가 엄마가 이만큼 아빠가 이만큼 도와줄 테니까 한번 해봐. 그러면은 애가 그걸 가지고서 건강하게 하면서 정말 잘합니다. 그런데 파괴 습관을 가지고 있는 사람들은 내가 똑같아요. 똑같은 말이에요. 네 인생을 내가 요렇게 도와주고 이렇게 갈 테니까 한번 해봐. 그러잖아요. 그럼 그거 가지고 유용분이 다 탕진하고 난 다음에 또 주세요 그래요. 애가. 그러면은 안 주잖아요. 왜 안 주냐고 난리 나요. 전혀 다른 반응이 나와요. 왜 그럴까요? 이미 파괴의 습관을 가진 사람과 행복의 습관을 가진 사람의 차이 때문에 그래요. 아이들의 문제가 아니에요, 그게. 이게 엄청나게 극명하게 달려집니다. 이 점을 꼭 유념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